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알리다의 슬림-스토리. 오늘은 시월 십삼일입니다. 자, 모처럼 아주 오랜만에 혁준이 형님하고 같이 라이딩 하고 있습니다. 와, 굉장히 쌀쌀합니다. 갑자기 날이 추워져서 <laughs> 어우, 많이 춥네요. 약 한 십사 도, 십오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라이딩을 하기에는 조금 쌀쌀한 그런 날씨입니다. 음, 날, 낮이 되면 이제 기온이 좀 오른다고는 하는데요. 예, 혁준 형님이 그 메쉬 자켓을 입고 와서 좀 많이 추우신가 봅니다. 자, 오늘은 갑자기 이렇게 라이딩을 하게 됐습니다. 어젯밤에 느닷없이 혁준형 전화가 오셔가지고 전화를 하셔서 어, 라이딩을 하자고 이렇게 제안을 하셔서 에, 급 번개 형식으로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한 명 더 어, 조인을 해서 어, 투어가 진행이 될 텐데요. 어, 일전에 강원도 투어 함께 했던 영일라이더님 오늘도 함께 해주기로 하셔서 지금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애초에 거창쯤에서 만나기로 했었는데 네, 오늘 목적지가 하동입니다. 하동. 음, 거창에서 그 하동 쪽으로 향하면 계속 직바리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오시라 해서 합천 봉산면에서 만나서 예, 코너 위주로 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요 합천 봉산면 쪽에 예, 아무래도 이쪽에서 저희가 가깝기 때문에 먼저 가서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찬찬히 봉산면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약속 장소에 거의 다 왔습니다. 도착했네요. 자, 이곳에서 잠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오네요. <laughs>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안 추웠어요?
예, 하나도 안 추웠어요.
아유, 춥던데. 날씨가 추운 날씨인데.
아, 또 왜,
<laughs> 잘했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처음 뵙겠습니다.
저 영상에서 많이 봤습니다.
<laughs> 이 신영일 씨라고.
아, 예.
자, 여기 봉산면에서 어, 우리 <laughs> 영일 라이더님 합류해서 자, 본격적으로 투어 시작합니다. 자, 일 차 목적지는 지리산, 음, 지리산 면옥, 예. 하동, 예, 하동에 있는 지리산 면옥에 가서 밀면하고 오향장육으로 음, 점심을 해결하고 이 차 목적지를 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코너 타보셨어요?
아니요, 처음, 처음 가는 길입니다.
아유, 코너 재밌는데 좀 위험합니다. 급해요.
네.
뭐 이런 애들 때문에 환장합니다. 자, 영일라이더님의 시원스러운 winding 영상 보고 계십니다. 겨, 경찰이 왔으면 많이 좋아했을 것 같은데요. 예. 날이 갑자기 추워져서 단풍이 들기 전에 잎이 죽네. 죽어서 떨어지네. 예.
와, 와, 돌 무지하게 날라오네. 예. 어제 잠을 좀 설쳐가지고 좀 졸렸는데 코너 좀 타니까 잠이 확 깨네. 산청, 산청 진입했습니다. 자, 산, 산청에서, 어이, 가만있어봐. 어, 도로, 도로가 통제, 통제네.
네.
가만있어보자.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단성 쪽으로 가야 되는데 도로가 통제가 되고 있어서 우회하겠습니다. 우회하는 길을 잘 알지 못하는데. 자, 단성 빠져나와서 지리산 쪽으로 향하겠습니다. 자, 횡천, 횡천 지나고 있습니다. 횡천에서 광양 하동 쪽으로 방향을 틉니다. 거의 다 와가요. 천천히. 아, 앞에 보이네요. 지리산 면옥. 으쌰.
안녕하세요. 밀면?
밀면 안 먹어볼까, 그러면?
예, 밀면에 오, 오향장육.
어? 뭐라고?
오향장육. 오향장육.
오향장육?
드셔보시죠.
네. 맛있게 드십시오.
머리 눌러고. 맛있네.
음, 고기 맛있네.
네.
이거 뭐, 뭐 타먹는 거야?
아니야,
음, 간 딱 맞아요.
그래, 맞아?
간 맞아.
드, 드셔보세요.
예, 맛있네요.
맛있어요?
예.
아, 하동 지리산 면옥에서 에, 밀면하고 오향장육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집은 예전에 그 에디 선배님께서 어, 추천해 주신 집인데요. 한번 다녀와 보시고 맛있다고 이렇게 극찬을 하셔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아, 정말 맛이 좋네요. 특히 오향장육은 아주 향긋한 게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점심 식사도 했고, 어, 다음 행선지로 향하는데요. 다음은 금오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하동의 금오산 유명하죠. 어, 예전에는 이렇게 모터캠핑 하시는 분들이 그 정상에서 모터캠핑도 하고 뭐 그러던 산이었습니다. 한번 올라가, 제가 오늘 처음 올라가 보는데 올라가서 경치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오산으로 갑니다. 금오산까지는 이십오 킬로미터를 남겨놓고 있는데요. 저 앞쪽에 금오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 산이 금오산이라고 하네요. 와, 남해 거의 다 왔네요.
네, 여기,
아, 여기, 여기 우회전.
예, 여기가 길이 바뀌었더라고요.
아, 이게 새로 놓인 다리네.
예, 저 옆에 게 남해대교고요.
예.
이거는 언제 개통했는지 모르지만 새로 개통했습니다.
예, 그러네요.
예.
와. 이거만 넘어가면 남해잖아요.
예, 여기 넘어가면 남해.
여기부터 길 아세요? 예, 예, 앞장 서시죠.
네, 알고 있어요. 네.
자, 이쪽부터는 제가 초행이고 또 금오산 오르는 길이 가파르고 좀 다소 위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 지리에 능한 영일라이더님께서 로드를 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 남해에서도 얼마간 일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오면 좀 감회가 남다릅니다.
네.
<laughs>
여기저기 많이 계셨네요, 형님.
예, 많이 떠돌아 다녔고 어, 힘들 때였죠. 여러모로 힘들 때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산길인가 봐요.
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어, 음, 와, 경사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오도산보다 노면은 좋아요.
아, 그래요?
예, 노면은 되게 양호한 편인데, 음, 와, 야, 정상이 가까우네요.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왔습니다. 우회전만 하면.
우와, 이야, 우, 우와, <laughs> 야, 구름 멋있다. 오.
이거 오늘 길이 재밌네.
예.
어? 오늘 사는 거는 좀 많이 험한데.
그러니까. 우와. 야, 경치도 좋네.
이거는 할, 이건 할만하다, 이거는.
야, 기가 막히네요. 와. 어, 정상엔 이렇게 데크도 잘 정비가 돼 있고, 아, 아름답네. 자, 하동 금오산 구경 잘하고 이제 내려갑니다. 사진도 몇 컷 찍었고요. 어, 오, 시원해. 예, 내려가는 길도 길고 가팔라서 엔진 브레이크를 주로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출발했어?
지금 내려가고 있어.
아, 그래?
음,
나도 집에 가.
몇 시인데?
세 시 넘었지.
음,
가서 이거 빨래 좀 너무 널고.
음,
아, 자지 마나, 일만아.
음,
자는 거야?
음, 아니, 졸려.
자지 않아?
조심해서 와.
알았어.
가와가랑 전화해고.
음,
다섯 시까지 오겠나?
못 가?
멀어?
어?
그렇게 멀어?
멀지? 한 세 시간 반?
어?
한 세 시간 반?
네.
음, 네.
영상이랑 들고 왔어?
아니,
그러면 둘이 탄 거야?
아니, 세 시.
아, 그래요. 빨리 가서
네.
난 집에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야, 많이 춥진 않아?
어, 나 저거 뭐야. 앞쪽, 앞쪽 패딩 있잖아.
어.
그거 입었어.
아, 알았어요. 빨리 가서 옷 사요.
예.
네.
아이고, 다 내려왔습니다. 음, 벼들 말리시네. 자, 이렇게 이것으로써 하동 투어 일정은 모두 끝났고요. 이제 에, 간단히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영일 라이더님하고는 헤어져서 음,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투어에도 함께 해주신 우리 영일 라이더님 그리고 혁준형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면서, 예, 다음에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조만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하동에서 알리다였습니다.